예, 대한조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제가 분석할 종목 대한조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마이너스 8.5% 정도 났죠? 이것 때문에 지금 걱정이 많을 텐데 여러분들 제가 일단 이번 시간에는 지금 이 하락의 이유 먼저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저는 주가가 더 오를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결론이 내렸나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 대한조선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보고, 그리고 제가 차트 분석도 하면서 그리고 영상 후반에 타점까지 잡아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대한조선이 언제 상장했죠? 이게 지금 8월 1일에 상장했습니다. 그럼 뭐겠습니까? 8월 1일에 신규 상장을 했으면은 보호예수, 특히 이게 보호예수가 1개월, 3개월, 6개월, 12개월 이런 식으로 보호예수가 풀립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3개월짜리 보호예수가 풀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일단 이렇게 신규 상장주 특히 이렇게 대한조선 같이 낙폭이 크지 않은 신규 상장주, 그리고 뭐죠? 급등이 나지 않은 신규 상장주는 뭐다? 특히 보호예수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 왜? 일단은 주가가 횡보하면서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뭐죠? 일단은 거기서 이제 주식을 매도하려는 기관들이 있고 그것 때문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을 했다. 이렇게 갭하락을 했지만 지금 뭐다? 갭하락 이후에 지금 8% 이상 상승이 나면서 다시 주가가 오르고 있다. 그러니까 위에서 8% 떨어지고 아래에서 8% 오르고 이런 상황이 지금 나타났다. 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대한조선 같이 이런 그 보호예수 때문에 좀 걱정도 많은데 여러분들 결국에 보호예수라는 건 뭐죠? 우리가 이 주식을 팔 수 있는, 특히 기관들 입장에서 이 주식을 이제 팔 수 있다는 겁니다. 매도가 가능하다. 근데 거기서 이제 매도를 했죠. 왜? 일단은 주가가 횡보하다 보니까 뭐죠? 결국에는 기관들 입장에서는 가장 불확실성이 있는 게 뭘까요? 바로 이제 주가가 급등하면서 조정받는 게 아니라, 아니면 급락하면서 급등하는 게 아니라 횡보하는 거. 이때 기관들은 가장 큰 공포를 느낍니다. 왜 그럴까요? 이 주식이 횡보하다 보니까 앞으로 어떻게 할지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이 오릅니다 라는 리포트가 맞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주식이 내립니다 라는 리포트가 맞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일단 오른다가 좋겠죠. 그런데 저희는 주가가 내린다는 리포트도 괜찮습니다. 왜? 저희는 이제 주가가 내린다는 리포트가 나왔을 때 이제 우리는 이것을 안 사면 돼요. 근데 만약에 자, 오른다는 거 반, 내린다는 거 반, 혹은 이 주식이 오를지 내릴지 모릅니다, 이렇게 나오는 리포트가 나오는 게 더 위험한 겁니다. 특히 그러면 뭐죠? 이 주식이 횡보할 때 기관들은 더 큰 공포를 느낀다. 하지만 자, 뭐죠? 저점에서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 이것은 뭐겠습니까? 저점에서 계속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 새로운 현금 유입이 나오고 있다. 일단은 기관들이 보호예수 때문에 매도를 한번 던졌고 그 다음에 뭐죠? 저점 매수세가 계속 유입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갭하락 났을 때 크게 위험한 거 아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간단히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자, 오늘 지금 자 말씀드렸죠. 제가 기관들이 매도한다고, 기관들이 매도하고 거기서 저점에서 외국인들이 그 물량을 받아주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호예수 때문에 기관들이 매도를 하고 매도한 이후에 뭐죠? 외국인들이 그 물량을 매수를 하고 있다. 만약에 오늘 외국인도 같이 매도를 같이 했다. 이거는 뭐죠? 그러면 제가 이 대한조선 영상 안 찍죠. 왜? 지금 외국인들도 같이 매도하면서 현금이 유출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뭐죠? 외국인들이 그 물량을 일부 받아주면서 보다 저점을 방어해주고 있다. 그러면 외국인들은 주식을 왜 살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 외국인들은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특히 대한조선과 같이 조선 테마가 이제 앞으로 현금의 순환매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보다 이 주식을 매수했을 것이다. 특히 요즘에 주식하는 분들 중에 어떤 주식을 매수해야 될지 이 매수가 어려운 분들 많을 겁니다. 왜? 왜냐하면 요즘에 이제 주식이 다 오를 건 올랐어요. 그러니까 오른 게 다 올랐다 보니까 뭐죠? 이제 이미 올라서 수익을 냈는데 또 여기서 내가 매수하기는 어려워. 왜? 이미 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뭐죠? 이제 어떤 주식을 매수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제가 보기에는 특히 요즘에 실적은 좋고 전망도 좋지만 그만큼 관심이 적은 테마, 그것은 뭐다? 조선 테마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개파락 나온 거 그렇게 큰 위험 아니다. 너무 지금 공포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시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전 여러분들에게 이 대한조선을 이게 분석해 드릴 때 저는 좀 이렇게 급락이 난 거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성장의 동력이 있으니까. 만약에 이 종목이 주가가 잘 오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죠? 성장 동력이 없다면 전 이 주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한조선 같은 경우 주가가 급락하는 와중에 성장의 동력도 있다? 이것은 뭐죠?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제가 어떤 관점으로 매매하는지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익 예시와 매매 기법 관점 공개가 주식시장의 수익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 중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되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그 이후에 제가 나머지 심층 분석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 수가 2,900명 넘어서 3,000명 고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꾸준히 증가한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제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잘 안겨드리면서 제 목표에 동참하는 분들이 많아진다는 근거가 되겠죠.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시청하시면서 금융시장 정상화 힘쓰는 구독자분들에게 더 많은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주말 한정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게 주말 한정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면 다음 주 노려야 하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그리고 결국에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자신만의 기법과 저는 시장을 보는 눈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 낸 예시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제 기법과 이제 그것에 해서 주말 이벤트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LG 이노텍입니다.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영상 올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LG 이노텍을 좀 많이 올렸어요. 이게 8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10월 가장 최근까지. 그런데 보시면 제가 8월 20일 분석을 시작할 때부터 한번 보시면은 8월 20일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 부분이죠. 이제 제가 이때부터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왜 주가가 하락할 때? 왜냐하면 그때 LG이노텍 관련해가지고 일단 재무제표가 좋았어요. 재무제표가 좋았고, 그리고 또 뭐죠? 그리고 아이폰. 자, 아이폰 테마에서 이제 아이폰 17 프로 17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지금 아이폰은 또 홀수 번호가 더 잘 팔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아이폰 17에 대한 기대감이 낮았을 때, 기대감이 낮으면 어떻게 되죠? 최소한 중간만 가도 그만큼 최대의 효과를 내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LG이노텍 아이폰과 연결된 그런 실적을 동반할 수 있겠다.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많이 분석해드렸고 결과적으로 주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국에 시장을 읽을 수 있는 눈, 지금 LG이노텍 관련해가지고 또 아이폰을 같이 연관해가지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차트, 지금 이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그 눈, 그런 게 더 중요하다. 여러분들에게 말씀 많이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석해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고전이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고전이론은 화려한 신기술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대부분의 보조지표들이 이 고전이론을 기반으로 파생돼서 만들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 드릴 때는 화려한 보조지표 없습니다. 시장의 근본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그리고 뭐죠? 현금 흐름과 재무제표만 이용해서 종목 추출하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고전이론 이용해서 아이폰 17, 애플과 연관지어서, 그리고 애플의 현금 흐름, 그리고 애플이 아이폰 더 잘 팔린다, 이렇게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LG이노텍 잘 분석해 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렸던 그 주말 한정 이벤트 그 종목도 한번 예시로 보겠습니다. 네, 종목 띄워왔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주말 한정 이벤트 종목, 제가 종목명은 지어왔죠. 왜냐하면 이게 기존에 이제 문자로 참여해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이 좀 원성이 잦았어요. 아니, 갑자기 우리는 이렇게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공개해버리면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원성이 많아가지고 제가 종목명을 지웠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요때죠. 이제 요때가 언제입니까? 날짜가 이제 7월부터 분석을 한 종목인데, 자, 갑자기 여기서 하락 추세 만들어졌죠. 그러다가 저항 맞고 잘 떨어졌죠. 그리고 근데 여기 부분이죠. 이제 요 부분 10월 13일부터 여러분들에게, 10월 10일부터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이거는 오른다라고 확신을 가졌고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시라 문자 보냈는데, 제가 왜 보냈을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하락 추세가 돌파가 일어났는데 거래량 같이 수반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매수를 하시라, 이렇게 해서 10월 13일에 38,100원에 매수하세요 라고 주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10월 20일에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10월 20일에 자, 여러분들 45,000원에 매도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제 요 장중에 최고가 46,000원 찍는 와중에 체결이 됐겠죠. 그러니까 지금 수익률은 15% 달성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 기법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몇 개가 더 있습니다. 자, 그거 한번 보시면은 제가 지금 만든 거 중에서 제가 올린 영상이죠. 제가 분석 영상 올린 종목에서 제목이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달성 영상 올릴 때는 대부분 11%에서 이제 49% 범위 내에 수익률이 나야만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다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지금 한미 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시메스, 하이젠 R&M, 코퍼스 코리아, 리노공업부터 해가지고 쭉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놀라운 점 다음 페이지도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분석한 영상 올린 중에 목표가 달성 영상 좀 있죠. 자, 제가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제 11%에서 49% 범위가 나오면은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한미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시메스, 하이젠 아레나, 코퍼스코리아, 리노공업, 우리기술투자. 자, 밑에 더 있습니다. 툴젠부터 해가지고 밑에 더 있지만, 자, 여기서 놀라운 사실 다음 페이지 하나 더 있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볼 때 목표가 달성 영상 꽤 많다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제 기법이 뭐죠? 시장에서 통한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기법이라는 것을 증명해준다는 것입니다. 이 반복된 수익은 절대 우연으로 만든 수익이 아니라 보고 있습니다. 제 매매가 지금 우연인가요? 이렇게 연속적으로 수익 나는 두 페이지 넘는 수익 후속 영상 올렸나요? 다른 사람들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주말 이벤트 진행하면서 수익 종목 타점 공유해 드릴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주말에도 쉬는 날에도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들은 여러분과 저의 계좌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결국에 우리가 주말에 열심히 공부하면서 제 타점을 무기로 세력에게 승리한다면 어떻게 되겠죠? 그들의 수익률, 세력들의 수익률 바닥치면서 세력은 사라지는 기간이 더 빨라지겠죠. 그리고 세력이 사라지면 뭐겠습니까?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그리고 여러분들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은 수익을 얻을 것입니다. 금융시장화에 동참하면서 그 주말 이벤트 참여해서 수익 얻으실 분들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이 번호 제 번호니까 지금 저장하시고 채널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오늘 같은 경우는 주말 이벤트다 보니까 문자로 구독 말고 이번 시간에는 주말로 보내주십시오. 예, 그 순간에 여러분들 주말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분석한 주말 종목, 주말에 전용으로 보내는 종목 타점 그대로 받게 될 겁니다. 뭐 여러분들 그렇다고 뭐 수익 냈다 하더라도 제가 뭐 수수료 요구하거나 아니면 뭐 VIP방 들어오라 하는 거 이런 거 없습니다. 저는 단순히 금융시장의 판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앞으로 금융시장 정상화 올 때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할 거 약속드리니까 편안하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저는 언제나 존중합니다. 그러나 항상 결과를 바꾸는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 여러분들의 계좌의 숫자를 바꾸는 선택이 될 겁니다. 저와 같이 달릴 준비된 사람 움직이세요. 전 여러분들과 같이 갈 준비가 됐습니다. 네, 그럼 이제 대한조선 이제 심층 분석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테마 한번 볼까요? 지금 대한조선 어떤 테마인지 여기 보시면 이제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이제 원유 운반선, 석유제품 운반선, 컨테이너선, 셔틀탱커 같이 다양한 선박을 건조한다. 그리고 뭐겠습니까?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하는 세계 일류 상품 4개를 보유하고 있다. 이것은 뭐겠죠? 결국에 대한조선이 배를 건조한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앞으로 또 뭐죠? 결국에 지금 미국에서 무슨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라고 뭐겠습니까? 마스가 프로젝트 뭐죠? 미국의 조선을 다시 위대하게 뭐 이런 식으로 있죠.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미국과 연관이 돼 있다. 요즘에 또 뭐죠? 에이펙도 한번 있었죠. 에이펙에서는 뭐겠습니까? 결국에 또 이제 그거 한번 있었죠. 에이펙에서는 이제 핵잠수함 테마 한번, 핵잠수함 얘기 한번 나왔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에이펙에서는 또 이제 또 자동차 관세 얘기 한번 나왔죠. 그러면 뭐겠죠? 결국에 그 다음에는 미국은 이제 그 속내가 뭐겠습니까? 결국에 이 조선업을 재건해야 되는데 아직 그 얘기는 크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럼 뭐겠다? 앞으로 이제 조선업에 대한 기대가 나올 수 있다. 근데 오늘 이제 보호예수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결국에 지금 에이펙에서 이제 그에 대한 조선에 대한 얘기가 안 나왔다. 크게 부각되지가 않았다. 지금 에이펙에서 가장 크게 부각된 내용이 뭡니까? 지금 자동차 관세와 플러스 해가지고 이제 핵잠수함 관련한 요 내용이기 때문에 조선은 그렇게 크게 관심을 갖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재무제표를 봐야 됩니다. 근데 재무제표가 지금 너무 깔끔하게 이쁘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대한조선 같은 경우가 이제 이번 연도 8월 1일에 상장을 했는데 그 전에 대부분 신규 상장주는 뭐겠습니까? 결국에 신규 상장주는 재무제표가 상장 전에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신규 상장하면서 상장 자금을 받고 그 상장 자금으로 보다 앞으로 회사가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된다. 그런데 보다 이미 상장 전에 굉장히 경영을 잘 하면서 수익도 잘 내고 있다. 그러면 뭐겠습니까? 앞으로 이 상장 자금을 받고 자 이제 앞으로 이제 수주를 통해서 실적을 낼 확률이 매우 높다. 상장을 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상장 자금이 있을 것이고 그 상장 자금으로 보다 앞으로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동력이 될 것이다. 저는 이런 회사 특히 좋아합니다. 앞으로 성장 동력이 있는 회사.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염가 매수 기회다. 앞으로 성장 동력 있는 회사를 지금 자 주가가 급락했을 때 이때 매수할 수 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제 단기적인, 특히 이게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경우가 그런 게 있죠. 특히 10번을 매매할 때 뭐다? 7번을 수익을 낼 수 있냐, 그리고 3번의 수익, 3번의 손실이 났을 때 그렇게 큰 손실이 아니다. 아니면은 9번의 손실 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요 한 번이 요 9번의 손실을 다 메꿀 만큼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냐, 이걸로 인해서 주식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저는 뭐죠? 특히 저는 이제 9번 손실보다는 이제 7번, 8번 이 정도의 수익을 내면서 이제 2번 정도의 손실은 다 상쇄하는 그 정도의 매매 스타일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주식을 싸게 매수한다면 뭐죠? 앞으로 수익이 낼 만한 그런 회사, 앞으로 성장 동력이 있는 그런 회사를 매수해서 앞으로 이제 사람들의 관심이 들어왔을 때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앞으로 주가가 오를 때 그때 매도하는 전략 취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항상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거 있죠. 이제 차트적 관점 한번 볼 텐데, 차트적 관점에서는 자 주식이 이렇게 횡보하다가 급등을 했을 때 뭐죠? 저점에서 매수한 저점 매수자가 고점이 왔을 때 이제 매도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약간 다시 조정을 받죠. 그러면 마찬 반대로 갑자기 급락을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뭐야, 염가 매수냐 하면서 저점 매수가 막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주가가 오르면서 과거 가격으로 회귀한다. 이런 주식에서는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과거 가격으로 회귀한다. 급등을 하든 급락을 하든. 그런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다? 급락을 했기 때문에 보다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충분하다.
예시 한번 볼까요? 예시. 자, 예시 한번 들고 왔는데 이게 캔버스엔이라는 주식입니다. 특히 이렇게 급락이 났을 때 저점을 잘 잡고 주가가 잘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이 저점에서부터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마입니까? 지금 88.72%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점에서 이제 주가가 급락을 했을 때보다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면 보다 80% 수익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는 이것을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한조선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급락의 초기인데 방금 캔버스보다 훨씬 더 좋은 상황이 뭐다? 지금 저점에서 유입세가 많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게 8%가 올라갔었는데 저점 시초가 대비해서 8%가 상승했었는데 지금 10%가 올랐다. 계속 저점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뭐다? 앞으로 이 하락갭, 요 하락갭은 메꿔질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겠죠, 여러분들. 자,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지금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디서 매수해야 될까? 특히 근데 이거는 이제 차트상 가격 잡기 어려우니까 지금 여러분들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그리고 앞으로 이 종목은 제가 보기엔 실시간 대응이 특히 더 중요합니다. 왜? 만약에 이게 저점, 만약에 저희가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요 가격에 매수하세요 했다가 매수를 했다가 다음에 어떡하죠? 영상 보고 매수했는데 갑자기 이제 매도 물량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한번 반락이고 그 다음 반락이 있는 다음에 두 번째 저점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럼 뭐겠죠? 그만큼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어떻게 그러면 이제 실시간 대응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위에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실시간 대응하는 그 방법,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마찬가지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에 문자 남기셔서 제가 이제 실시간 대응, 여러분들 이 가격이 저점입니다. 그리고 이 가격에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 보내드리니까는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서 중요한 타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상승 모멘텀, 상승 동력이 충분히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급락 난 거 저는 이렇게 크게 개의치 않는다. 그리고 거래량 보시면 지금 거래량도 꽤 잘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시초가가 이제 대한조선의 보호예수 때문에, 그 보호예수 때문에 시초가가 낮게 형성되고 그 다음에 시초가 낮게 됐으니까 여기서 이제 저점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잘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보호예수 풀렸다고 너무 큰 위험 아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그런 거 있죠. 만약에 기관 입장에서 일단 보호예수를 던졌어요. 보호예수 입장에 던졌는데 그 다음에 주가가 계속 오르고 있다. 그럼 뭐죠? 기관 입장에서는 앞으로 재매수를 할 것이다. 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10,000원에 매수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보호예수가 없죠. 그런데 지금 주가가 올라서 12,000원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기다리면 주가가 한 16,000원까지 오를 것 같은데 이때 매수를 하나요? 아니죠. 최소한 이제 요때 16,000원에 매도를 하든가 아니면은 이제 15,000원에 매도를 하든가 이런 식으로 둘 중에 하나에 다시 타이밍을 잡겠죠. 그러니까 최소한 지금은 매도하지 않겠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오르다 보니까 기관들은 앞으로 다시 재매수의 기회가 있을 때 충분히 매수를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대한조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보시고 이제 대한조선 분석 좋았다, 그리고 제 분석에 동의한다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다른 의견 있다는 거 얼마나 좋으니까는 자, 남겨주시죠. 그리고 이제 대한조선에 대한 고충 사항이 있다, 그것도 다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마지막까지 다 보신 분들, 여기까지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그것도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종목 분석할 때 진심을 다해서 합니다. 그 진심이 과연 몇 분에게 닿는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